성급한 오빠를 좋아할 때.
예예. 예예.
어, 오빠, 여기에요.
어, 우리 둘이 만나네. 둘이, 둘이.
네, 뭐.
왜, 왜, 왜 불렀어?
아, 근처에 볼일 있었는데 오빠 동네인 게 생각나서요.
내 동네인 게 생각나? 동네 생각이 났다고?
네, 뭐. 아, 맞다. 어제 과제 제...
사랑해! 아, 아니.
네? 뭐라고요?
그 삼천만큼 사랑한다고.
네?
방금 어벤져스 보고 와갖고 아이언맨 그 삼천만큼 사랑해.
어? 그걸 아직도 상영하는 곳이 있어요?
아, 생각이 나가고. 당황했어, 미안해, 당황했어.
개발자라서 그런가? 어쨌거나.
음, 음, 음.
아, 선배, 그래서 아까 과제 말인데요.
엔아르로 가자.
네?
아, 아, 아니, 이건 <clears throat> 제키와이의 엔알키라는 노래가 있거든.
아니, 무슨,
엔알키? 엔알키? 그, 그거 듣다 보니까 갑자기 그렇게 나오는데 오해하지 말아줘.
진짜 모르겠네요. 아, 네, 하여튼 제출 기한이 금요일까지인데.
어, 미안해. 머리 잡아 당기고 때리는 거!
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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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권. 철권 좋아해, 철권.
아니, 뭔 개소리예요.
영어로는 테켄! 영어로는 테켄이야, 테켄!
미친 새끼 진짜.
어? 어디가? 내 생각 났다며. 내 애를 낳을 차례야, 이제!
다 내 주위엔 씨.